안녕하세요. 하루화물다큐 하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 일 지금 출발합니다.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예, 지금 출발했고요. 음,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삼 분. 예, 여덟 시 십삼 분인데 지금 많이 껌껌합니다. 어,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고요. 예, 지금 상차지에서도 다시 전화가 왔어요. 저 윙바디 맞냐고. 어, 비가 지금 약간 내리고 있고요. 어, 오늘은 <clears throat> 어, 제 차가 이제 윙바디인데 윙바디를 좀 많이 찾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어, 이제 평상시 때 이제 발휘 못하던, 예, 지하나 이런 데 못 내려가잖아요. 이제 카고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예, 근데 오늘은, 예, 비가 오고 이제 날씨가 흐리니까 이제 윙바디가 좀, 예, 오늘은 일을 좀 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도착지는 그 뭐 일산 테크노타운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어, <clears throat> 이제 공장 전자제품 같아요. 보니까 박스 같은 거일 것 같아요. 전화 온 거 보니까, 어, 지금 윙바디를 냐고 물어보는 거 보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좀 일찍 나와갖고 출발하려고 했는데, 예, 오늘 일찍 일어났거든요. 오늘 이제 오늘은 좀 일찍 시작하려고, 어, 어제보다 좀 성적이 좀 <laughs> 좋으려고 일찍 일어났는데, <coughs> 음, 한 일곱 시에 나올 수 있었거든요, 집에. 근데, 아, 역시나, 예, 밥 먹으면서 티비 보고 커피 마시고, 예, 여기 천천히 나왔습니다. 화장실 갔다가, 아, 이게 성격인 것 같아요, 보니까. 예, 다른 사람들은 이제 빨리 나가서 이제 돈 벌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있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아, 굉장히, 예, <laughs> 여유롭게 삽니다. 예, 그, 그만큼 돈을 못 번다는 거겠죠, 남보다. <laughs> 예, 그래도 웃고 다니는 거 보면은 참 다행이에요. <laughs> 아, 얼마 전에, 어, 제 쿠팡, 쿠팡 영업소 하시는, 그 대리점 하시는 사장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그 친한 지인이거든요. 어, 지인분 이제, 어, 쿠팡 대리점을 하신 지는 이제 얼마 안 되셨고, 어, 전에 이제 택배 사업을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잠시만요.
아, 예, 상차지에 전화 와갖고, <coughs> 아, 이제 그 얘기하다 말았는데요. 어, 제 지인은 지금 쿠팡 퀵플렉스를 하고 계시는데, 에, 전에 이제 택배 사업을 좀 오래 하셨던 분이세요. 그러다가 이제 퀵, 이제 쿠팡 퀵플렉스를 하셨는데, 아, 굉장히 지금 빠르게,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지금 올라가셔서, 예, 인원수도 굉장히 많이 됐더라고요. 예, 그 대표님이, 음, 얼마 전에 이제 지인이신데 이제 통화를 했는데, 저보고 이제 쿠팡에서 일하실 분들 계시냐고 물어보고, 예, 저한테도 이제 같이 이제 일하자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항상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같이 하고 싶다고 이제 도와주시겠다고 옆에서 벌 수 있게끔 해주시는데, <coughs> 제가 예전에 쿠팡 퀵플렉스를 이 년간 서초동에서 했었거든요. 그리고 부천에서 잠깐 와갖고 며칠 하다가 쿠팡이 이 회전을 배송을 시작하고 난 다음부터는 제가 그날 하루하고 안 했거든요. 처음 시-, 스타트 할 때 이 회전 배송 시작할 때 제가 안 했거든요. 예, 실력이 안 됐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지금 조금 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이제 성격이 급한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그걸 따라가지 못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쿠팡을 못하게 됐는데, 어, 이제 지금 그 지인이신 대표님이, 잠시만요, 또 전화 오네요. 아, 예, 상차지에서 또 전화 왔네요. 아, 이렇게 자꾸 전화하면 안 되는데, 가기 전부터. <laughs> 예. 어, 지금, 그래서, 이제 우리 쿠팡 대표님이, 어, 같이 일하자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쿠팡, 어, 지금 쿠팡 용차, 쿠팡 퀵플렉스 용차 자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나 봐요. 어, 지금 뭐, 뉴스에서 보셨다시피, 어, 지금 단가들이 많이 떨어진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쿠팡에서 이, 다른 이 대표님 말고 다른 쪽 영업소 대표님들이 있는 그런 영업소들에서 사람을 못 구해 갖고 이탈을 좀 하고 있나 봐요. 이제 좀 탄탄하지 못한 그 퀵플렉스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기사들이 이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곳을 이제 메꿔줘야 될 용차가 필요하니까 어, 제 지인이신 대표님한테 좀 연락이 오고 그러나 봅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어, 용차 좀 하자고 어, 했는데 일단 제가 이제 보류했습니다. 어, 사장님한테 조금만 더 버티다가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laughs> 얘기를 했거든요. 아, 혹시 쿠팡 관련해서 쿠팡 배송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은 어, 메일 남겨주시거나 어, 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쿠팡 관련돼 갖고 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에서 본 일들, 어, 일 같은 관련돼 갖고 뭐 궁금하신 거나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면요, 예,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이제, 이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쿠팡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사람들을 모집하기 때문에 그 대표님 말고도 대표님들 이제 또 다른 지역에서 하시는 대표님들이 있기 때문에 예, 쿠팡 관련해서는 뭐 물어보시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쿠팡 용차 같은 경우는 뭐 천사백 원대에서 주간 근무, 주간 근무가 천사백 원대에서 야간에 뭐 이천 원대도 있고 뭐 그런가 봅니다. 아, 그리고 쿠팡 큐플렉스 그 이제 지금 얘기 드린 금액 단가는요, 어, 용차, 예, 쿠팡 빵꾸난 지역 땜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정자리가 아닙니다. 고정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단가가 더 낮겠죠. 제 생각에는 지금 육백 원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작년까지가 칠백 원대였으면은 올해는 육백 원대로 떨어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쿠팡 본사 자체에서 그 하청 원청 있죠. 거기서 이제 내렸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지금 떨어진 상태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금 가고 있는데, 어, 비가 좀 오네요. 어, 우리 오늘, 어, 콜바리 나오신 우리 대표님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비가 와서 카고사님들은 오늘 조금 힘드시고 또 작업하기가 좀 안 좋으실 것 같지만, 어, 하루 이틀 하셨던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도 멋지게 그리고 수입을 올리셔서 예, 만족하실 수 있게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비 오니까 안전하게 운전하시고요. 어, 지금 도착하면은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 어, 하루화물다큐 하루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따 다시 영상 남기겠습니다. 예, 지금 백석동에 지금 다 도착했고요. 어, 에이 하역장으로 지금 들어오라는데, 어, 일단 전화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들어왔고요. 어, A 하역장. 아, 좀 복잡한데요. 음. 아까 오는 길에 보니까, 어, 저 일산 A 하역장 있구나. 아, 일산에서 안양 나가는 길, 어, 많이 밀리더라고요. 보니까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오늘 지금 많이 밀리더라고요. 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음. 아, 여기구나. 예, 알겠습니다. 이따 물건 싣고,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 출발했고요. <coughs> 예, 지금 안양까지 도착하는 키로수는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 예, 사십이 킬로미터에 지금 한 시간 이십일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예, 열 시 사십일 분 도착이고요. 예, 열 시 사십일 분이니까 뭐 열한 시, 예, 예, 열한 시까지 하차한다고 하면은 열한 시에 점심시간에, 점심시간 되기 전에 콜 하나 잡고 점심시간에 이동하는 콜로, 예, 하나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점심시간에, 음, 이동할 수 있는 콜을 잡아야 된다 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내렸거든요. 판단이 내려갖고, 예, 웬만하면은 그 점심시간에는 다른 분들 이제 점심 드실 때, 회사나 이제 공장 같은 데 점심 드실 때, 저 같은 경우는 이동하는 그런 콜을, 그러니까 점심 전에 콜을 잡아서 그 이동 한 열 시나 열한 시쯤에, 열한 시쯤에 이제 콜을 이제 잡아갖고 이동하는 걸로. 그래야지 또 이제 점심 드시고 나서 콜 올라오면 또 콜 잡고 이동하니까, 아, 이런 거 보면은, 예, 밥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예, 앉아갖고, 예, 밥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coughs> 우리 이제 용달 오래 하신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도시락 싸갖고 다니는 이유가, 어, 뭐 이제 경비 아끼려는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그 경비 아끼는 것도 있지만, 그 이제 도시락 같은 경우는 집에서 싸오는 도시락은, 어, 이렇게 차에서 이렇게 드시다가, 예, 콜 보면서 이렇게 드시다가 콜 딱 잡으면 바로 뚜껑 닫고선 갈 수 있다고 그럽니다. 예, <laughs> 뚜껑 닫아놓고 이따가 또 다시 식사를 하신다고 합니다. 예, 그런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식당 같은 데 시키면은 일단 한 이십 분 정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는 요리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식당 가갖고 웬만하면 잘 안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백마 주유소 사거리 나온 일산 아이씨
그래서 도시락은 뚜껑 바로 열고 좀 먹다가 콜 잡히면은 바로 닫고선 출발할 수가 있으니까, 예, 그렇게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이제 안양 들어가는 거는 그 일산 여기, 여기 공장에서 여기 사장님하고, 사장님도 지금 물건 한 차 싣고 들어가고 한 차 모자라 갖고 이제 제 차에 이제 두 팔레트, 아까 보신 것 같이 이렇게 두 팔레트 싣고 가는 거거든요.
잠시 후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예, 그래서 뭐 사장님이랑 같이 출발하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약 삼백 미터 백마 주유소 나온 일산 좌회전입니다.
어, 근데 뭐 금방 간다고 하는데 <laughs> 보니까 한 시간 반 정도? 예, 걸리는 걸로 나옵니다.
좌회전 이 차로입니다.
자, 지금 출발하고요. 예, 오늘 비 오니까, 예, 안전하게 운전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콜 잡았고요. 어, 지금 오는 도중에 지금 콜 잡았고, 어, 지금 안산 시장 있는 데예요. 예, 열한 시 반 상차로 돼 있고요. 어, 지금 한 삼십 분 정확하게 도착할 것 같아요. 도착해서 안산 시장 도착해 갖고 파주 들어가는 콜입니다. 어, 오늘은 좀 이제 장거리로, 아, 장거리 좀 아니죠. 관내에서 조금 먼 거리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까 일산에서 왔잖아요. 근데 이제 파주에서 이제 다시 파주로 되돌아갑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콜을. 아, 예. 아, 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예, 지금 여기 물건 실어, 지금 하차 마친 공장 대표님이, 예, 그냥 가셔도 되는데, 예, 인사해 주고 가시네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커피라도 한 잔 같이 마시자고 하면은 대표님이, 아, 그래, 커피 먹으러 가자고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예, 이렇게 좋아해 주시네요. 그래도 다행히. 어, 지금 이제 안산 이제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안에 도착하고, 어, 두 번째 콜, 예, 칠만 오천 원짜리 잡고 파주 들어갑니다. 예, 빨리 싣고 열한 시 반에 출발하니까 점심시간에 피해서, 예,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콜 연결이 오늘 잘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예, 끝까지 좋은 콜로 잘 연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안산 제이 종합시장 지금, 예, 들어왔고요. 예, 그 건물 그 지하로 들어오라는데 이 점 육이라고 써 있는데, 예, 이 점 육이면 조금 위험하긴 한데, 어, 내려와 보니까 이렇게 높진 않, 어, 낮진 않네요. 보니까. 예, 윙바디들이 충분히 다닐 것 같습니다. 어, 이 점 육오. 어. 예, 지금은 뭐 깔끔한 짐이네요. 서른세 박스입니다. 예, 지금 물건 실었는데요. <coughs> 예, 그 안산 제이 종합시장. 네, 지금 여기 지하 내려갔는데 이 점 육이라고 써 있는데, 예, 맨 밑에 내려가 보니까 그, 어, 하이탑 정도 높이는, 예, 좀 어렵습니다. 들어간 입구까지 차가 들어갈 수 있고요. 이 점 육인데 그 위에가 좀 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하이탑이거나 아니면 윙바디 같은 경우는, 어, 그 밑에까지 그 화물 엘리베이터가 있거든요. 바로 내려가자마자 화물 엘리베이터까지 갈 수 있습니다. 딱 입구에서 거기서 이제 좀 조심해야 됩니다. 에, 좀 안 좋다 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안산 제이 종합시장 지금 내려갔다 왔고요. 지금 이제 바로 출발합니다. 예, 출발하면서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 예, 지금 파주 하지석동이라는 데 들어가고요. 어, <coughs> 지금 예, 안산 제이 시장에서 어, 육십육 킬로미터, 예, 한 시간 십삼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도착 시간은 한 시 십육 분. 예, 점심 끝나는 시간에 도착합니다. 예, 한 점심시간 끝나는 시간에 도착하니까, 예, 어, 끝나고 바로 콜이 연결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연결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점심 끝나자마자 생각, 근데 생각대로 잘 안 되긴 하는데, 예, 생각대로 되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일단 출발하고요. 지금 전화 오신 사장님 계셔갖고 전화, 전화 받아야 되니까, 예, 또 영상 가다가 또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파주 지금 이제 도착했고요. 어, 지금 뭐 한 이 분 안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는 도중에, 예, 이제 콜을 봐야죠. 그래서 콜을 보다가, 어, 파주에서 이제 출발해서 광진구 자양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예, 어, 예, 단가 뭐 팔만 원짜리니까 뭐 나쁘진 않죠. 예, 뭐 짐도 깔끔한 짐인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콜이 지금 계속 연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우 좋고요. 음, 오다 보면서 봤는데, 어, 오늘 지금, 지금 카고 사장님들이 오늘은 고생 많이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평상시에는 이제 카고가, 음, 카고 차량들이 항상 이제 일이 많거든요. 파이프도 있고, 뭐 지하로 내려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윙바디를 하면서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감을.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그러면은 이제 물건이 적기 때문에 윙바디가 일이 많거든요. 근데 역시 오늘 일이 좀 있더라고요. 네, 오늘 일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리고 오늘 콜도 윙바디 짐들이 많고요. 음, 오늘 카고 사장님들은 좀 고생 많이 하고 계신 걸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왜 하냐, 우리 초보 사장님들은 어, 이제 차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고민이실 텐데, 어, 장단점이 있다. 예, 그거 예, 이야기 해 드리려고.
카고로 하게 되면 평상시에는 이제 비 안 오고 눈 안 올 때는 어, 일이 많습니다. 이 일 저 일 다 잡아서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윙바디는 이제 짐을 평상시 때 이제 짐을 잘 못 싣는 경우가 많아요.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잡았는데 어, 윙바디 안 됩니다. 지하로 내려가야 됩니다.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어, 이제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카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비닐도 쳐야 되고 아니면은 호루 쳐야 되고, 뭐 호루 없는 거는 이제 비닐 치고 뭐 이러느라고 좀 힘들어요. 그 비닐 치고 갑바 치고 이런 일들이 카고 사장님들이 얘기해 주는데 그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되니까 또 가다가 또 차 세워놓고 또 작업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런 불편함이 있고, 어, 윙바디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는 없는데 평상시에 예, 짐을 가려서 해야 된다. 예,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도착했고요. 예, 물건 하차하고 빨리 그 일산 사리연동이라는 데 가서 물건을 잡고 또 이제 다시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 지금 팔레트로 내리는 게 아니라 수작업인데 지금 다들 바쁘시네요, 지금. 아, 빨리 내리고 가야 되는데. 음. 아, 지금, 아, 지금 사람들이 지금 다들 지금 바쁘다는 핑계 대면서 안 내려주려고 합니다. 지금 어떤 분 붙잡고 빨리 내려달라고 했습니다. 지금 콜 잡았다고. 예, 눈이 지금 엄청 옵니다, 지금. 아, 망한 것 같습니다. 네. 그 간이 영수증은 항상 그 주머니에다가 몇 개씩 넣어놓고 다니세요. 어, 그래야지 이제 돈 받으러 올라갔다가, 예, 다시 가는 일 없습니다. 지금 그냥 빈손으로 올라갔다가 지금 간이 영수증 달라고 그래갖고 다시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거 간이 영수증 주머니 몇 개 넣고 다니세요. 네, 지금 예, 현찰로 돈 받았고요. 어, 지금 여기는 지금 파주인데 일산 사리현이라고 사리현동이라는 데 가는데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위치에 있습니다. 어, 상차하러 지금 가는 중이고요. 어, 삼십일 분 정도? 예, 걸리네요. 보니까 지금 십오 킬로미터인데 한 삼십일 분 정도 걸립니다. 아, 예, 오늘 일이 또 잘 되니까 마음이 급합니다. 예. <coughs> 오늘 지금 눈이 와갖고, 예, 지금, 아, 눈이 와서 그런가?
예, 콜들이, 예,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눈 와서 더 보내는 건가? 예. <coughs> 아, 제가 얘기 드렸죠? 아까 간이 영수증. 간이 영수증을, 아, 그게 몇 번 경험하면서도, <coughs> 아, 안 들고 올라갈 때가 있어요. 회사 같은 데 올라갈 때는, 예, 돈 받으러 올라가야 될 때는 간이 영수증을 항상 조끼라든지 주머니 같은 데다가 한 두 개 정도는 챙겨 놓고 계세요. 예, 어떤 데는 세 개 달라고 하는 데도 있습니다. 근데 간이 영수증 같은 경우는 항상 그 어디 주머니 같은 데다가, 예, 넣어놓고 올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같이 그래야 실수 안 합니다. 저는, 예, 매번 실수합니다. 예. 아, 그냥 올라가 아무 생각 없이 아까도 빨리 너무 마음이 급하니까 지금 다음 콜, 세 번째 콜 이제 빨리 실으러 가려고 그러니까, 어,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뭐 그런저런 생각 안 하고 빨리 뛰어 올라갔어요. 물건도 빨리 안 내려준다고 하지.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갖고 그랬는데요. 예. 꼭, 꼭 챙기십시오. 잠시만요. 네, 여보세요.
아, 네네. 혹시 저희 쪽에 몇 시쯤 도착하시는지 해가지고요.
어, 지금 눈이 와갖고 좀 밀리는데 두 시, 두 시 십칠 분 도착으로 돼 있어요.
네.
내비상으로는. 가고 있는 중인데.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저기, 자양동에 한 네 시까지는 가실 수 있을까요, 그러면요?
아, 그러니까요. 그 원래 시간이 좀 애매하긴 한데 좀 최대한 빨리는 가볼 건데 오늘 눈이 와갖고 차가 많긴 하더라고요, 보니까.
아, 알겠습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coughs> 예, 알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네.
예, 지금 이제 상차지에서 전화 온 겁니다. <coughs> 두 시 상차였는데, 음, 지금 하차하는 데서 시간이 많이 뺏겼어요, 지금. 예, 뭐 물건 뭐 <coughs> 예, 제 직원분들이 많이 있었는데도, 아, 그러니까 눈을 피하더라고요. 이제 내려주기 귀찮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어떤 관계자분 한 분 오길래, 아, 지금 빨리 가야 된다고 그분 붙잡고서 빨리 내려달라고 그래갖고 내렸는데, 또 이제 돈 받으러 올라가니까 간이 영수증 달라고 또 올라갔는데, 아, 씨, 그래갖고 또 내려오느라 시간 걸리고. 예, 그래서 지금 상차지 가는 시간이 좀 더 늦어질 것 같아요, 지금. 어, 음, 상차지까지 두 시 십 분이네요. 근데 이제 일산 사연, 사리, 사리현동에서 그 자양동까지 두 시간 안에 갈 수 있냐, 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시까지 갈 수 있냐고. 시간이 되게 빡빡하거든요, 지금 파주에서. 근데 아, 모르겠습니다. 지금 갈 수 있냐고 하는데 일단 눈이 많이 와서 지금 밀린다고 얘기는 해놨습니다. 예, 길이 밀릴 거라고 네 시까지 들어가기가 좀 빡빡할 것 같다고. 예, 그래야죠. 어, 일단 도착해서 예, 물건 어떤 물건인지 한번 보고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바쁘게 다니다 보니까 오늘 점심은 그 차 안에서 예, 유부초밥으로 때웁니다. 예. 아, 예. 일이 많아서 좋긴 한데 역시 화물차는 예, 밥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자양동 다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삼십이 분입니다. 길이 좀 밀릴 줄 알았는데 예, 네 시 전에 왔습니다. 지금 제 차 충전 정보는 음, 주행 가능 거리 오십육 킬로미터 예, 남았습니다. 예, 빨리 충전을 빨리 하차하고 이십이 퍼센트에 오십육 킬로미터 남았고요. 좀 빨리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 앞에 계시네요. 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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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약 사백 미터 신호위반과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 나갈 거라서.
아, 그래, 그래. 예, 지금 세 번째 콜 마쳤고요. 지금 세 시 사십육 분이네요. 예. 예. 어, 지금 세 시 사십육 분에 예, 세 콜, 예, 기본 수입 넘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이런 날도 있어요. 예, 기본 이십만 원 정도가 어, 네 시가 되기 전에도 끝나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예, 콜도 많았고, 그리고 또 이제 콜 단가도 높고, 예, 높은 편이었어요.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예, 오늘 좀 높게 이제 책정해 갖고 이제 부르더라고요. 음. 어, 일단 지금 이제 저는 광진구 자양동이고요. 어, 한 콜 더 해서 서울이나 아니면 집까지 가는 인천 복귀 콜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에, 오래간만에 이 시간대에 예, 기본이 넘어보네요. 예, 콜에 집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끝까지 웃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차 충전기 꽂아놓고 <coughs> 지금 근처에 그 우리은행 그 씨디기가 있어갖고 현금 예, 넣어두려고 가고 있습니다. 또 오늘, 어제 오늘 지금 현금이 현금으로 지금 많이 주셔갖고, 예, 지갑에 지금 현금들이 이제 가득 차더라고요. 어, 현금 주면 좋긴 한데, 아, 그 현금 주면은 바로바로 주니까 현금은 그래서 좋긴 합니다. 한데 이거 은행에다 다 갖다 넣으려면 귀찮아요. 예, 그래도 현찰이 제일 좋죠. <laughs> 예, 지금 어, 충전기는 지금 오십 킬로와트 충전기에다 물려놨고요. 예, 속도가 많이 늦습니다. 보신 것 같이. 어, 지금 시간이 그 한 두 시간 정도, 예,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아, 음. 네, 지금 충, 우리 은행 씨디가 보이네요. 으쌰. 일단 돈 입금하고 근처에서 차 안에서 이제 영상 좀 편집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시각 장애인이시면 휴대하고 계신 이어폰을 이어폰 꽂이에 꽂고 안내 음성에 따라서 거래를 하십시오.
어, 아까 근데 콜이 하나 있었거든요.
이어폰 꽂이는 기기의 정면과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집 근처 강서구 가는 콜이 있었는데, 음, 예, 딱 좋았거든요. 예, 근데 그게, 아, 카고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음, 놓쳤죠. 네. 그, 비가 그치니까 이제 윙바디 이제 콜이 좀 줄었습니다. <laughs> 그 윙바디의 비애라고 해야 될까? 예. 아, 지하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보더라고요. 예. 어, 일단 지금 일 처리하고 <coughs> 충전 속도가 이제 많이 늦으니까, 음, 일단 좀 기다리면서 콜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여섯 시 콜이 지금 많이 뜨고 있거든요. 어, 지금 당장 가는 콜은 없고 여섯 시 콜이 지금 두 개 정도 봤거든요. 근데 콜들이 지금 다 여섯 시 콜인데 카고 차량이었고, 일단 제가 저를 다시 영상 남기겠습니다. 콜 잡고요. 예, 지금 씨디기 바깥에 사람 서 있었고요. 예, 다시 하겠습니다.